마사이족 <laughs> 현대 문명인이 되었습니다.
해. 개신키. 뭐 찍는 거임, 씨발.
어, 너 생긴 게 개 같아서.
정신 같군. 니도 생긴 건 그렇게 안 좋아, 응? 너 원빈이라는 이름이 근데 개 못생겼어, 너.
넌 흑인, 흑인이야, 흑인. 어? 알아? 이거 피부색 봐봐. 시뻘고. 어, 되게 시뻘게.
개신키. 아, 찍을 게 없어서 이런 거 찍니? 씨발.
<laughs> 야, 내 뭐해? 어, 버스 왔다, 야. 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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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!
<laughs> 내가 너무 빨라. 나, 나 안 될 수가 없어. 이게 마사이족의
어, 비둘기. 오, 씨발.
I can fly.
빨리 튀어야 돼! 어!